오늘 명제 좀 배워봅시다. 일단 명제. 명제가 뭐니?
참 또는 거짓을 <laughs> 명확하게 판별할 수 있는 문장의 식.
그렇지. 참거짓 구별할 수 있어야 된단 말이야. 뭐 예를 들어서 뭐 동물은 아름답다 뭐 이런 거 있잖아. 동물은 아름답다 뭐 이런 말이 있어요. 이게 참이야 거짓이야?
음,
모르잖아, 그치? 이런 명제가 아닌 거야. 알겠어요? 근데 뭐 육은 소수다. 얘는 참이야 거짓이야?
거짓.
거짓이잖아, 그치? 거짓이니까 명제인 거야. 알겠죠? 참거짓을 명확하게 구분할 수 있어야 그 명제라고 할 수 있단 말이야. 그러면 육은 소수다. 이제 부정이라는 걸 배우거든, 부정. 명제는 부정이라는 말을 쓸 수 있어. 왜냐면 명제 참 아니면 거짓이란 말이야. 참인 걸 부정하면 거짓이 되고 거짓인 걸 부정하면 참이 돼. 예를 들어서 얘는 거짓이라 그랬죠. 그러면 육은 소수다. 그러면 부정한 뭐야?
음,
그치? 당연히 육은 소수가 아니다잖아. 아니다. 얘는 참이 되잖아. 그치? 거짓인 거 부정하면 참이 돼요, 항상. 그러면 어떤 소수는 짝수이다. 이건 참이야, 거짓이야? 어떤 소수는 짝수다.
음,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고.
참이다, 참. 어떤 이런 말이 들어가잖아? 어떤 이란 말이 들어가면 한 개라도 되면 되는 거야. 어떤 소수? 이가 짝수잖아. 그치? 한 개라도 되니까 얘는 참이야. 알겠죠? 근데 만약에 이거에 부정을 하면 어떤은 부정하면 모든이 돼. 모든 소수는 홀수다. 이러면 참이야, 거짓이야?
음, 음,
거짓이지. 왜 거짓이지? 그치? 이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어떤 명제가 참인데 이걸 부정하면 거짓이 돼요. 반대로 모든 소수는 홀수다. 이거 부정하면 어떤 소수는 짝수다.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얘도 참이지, 그치? 참거짓이 이렇게 바뀐단 말이야. 어, 부정하면 어떻게 되는지. 예를 들어서 어, or, or, 우리말로 또는, 거나. 이거 부정하면 뭐가 되죠? 너무 어렵네.
그리고
그리고, 그렇지. and가 되죠, and. 그리고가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럼 같다. A는 B다. 아이고. A는 B다. 이거 부정하면 어떻게 되죠?
인기가
그렇지. A는 B가 아니다. 이렇게 될 거고. 이걸 조심해야 되는데, A는 예를 들어 삼보다 크다. 부정하면 어떻게 돼?
같거나 작거나.
그렇지. A는 삼보다 작거나 같다. 뭐 이렇게 생겼어요. 그치? 그 다음에 어, 모든.
영어로 all. 어, 영어 공부 많이 하죠? 모든의 반대가 뭐야? 부정이. 그치, 어떤. 그리고 모든하고 임의, 의 같은 말이에요. 우리 수학 원에서 항등식 배울 때 뭐 임의의 K에 대해서 성립할 때 뭐 이런 거 하잖아, 그치? 그런 거 할 때 임의, 이거 모든이란 뜻이야. 알겠죠? 어떤, 그러니까 뭐 짝수인 소수가 존재한다 같은 말이지, 그치? 어떤이나 존재한다 같은 말이에요. 영어로는 some 뭐 이렇게 말해요. 알겠죠? 그리고 음, 이게 좀 어려운데 A는 B는 C, 이거 부정하면 어떻게 될까? 이거 이제까지 맞춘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었어요. A는 B는 C다. 부정하면 어떻게 되죠?
음, 싫어. 음,
뭘까요? A, B, C가 모두 같은 거잖아요, 그치? 모두 같은 거의 반대는 같은 게 같지 않은 게 하나라도 있으면 돼요. 그러니까 A가 B랑 다르거나 B가 C랑 다르거나 C가 A랑 다르거나 같지 않은 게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는 뜻이에요. 알겠어요? 이게 부정이야. 뭐 그렇게 어렵지 않죠? 명제, 뭐 거짓, 부정 뭐 이렇게 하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예요. 그러면 어, 일단 예를 들어서 문제들을 좀 풀어봅시다. 어, 진리집합이라는 게 있어요. 진리집합. 진리집합이란 건 어떤 명제가 있다고 쳐봐. 음. 뭐 예를 들어 십팔의 약수이면 이면 구의 약수다. 이게 참이야 거짓이야? 맞죠? 이거 뭐뭐이면 뭐 이렇게 이런 거 있잖아. 그러면 십팔의 약수를 만족하는 집합들을 진리집합이라고 하는 거예요. 어떤 조건, 이런 걸 조건이라고 그러거든. 그러니까 조건을 만족하는 집합, 이런 뜻이야. 그러면 십팔의 약수라는 거는 일, 이, 삼, 육, 구, 십팔 맞나? 뭐 이렇게 생겼죠, 그치? 구의 약수는 뭐뭐 있죠? 그렇죠. 일, 삼, 구 있죠. 그럼 십팔의 약수이면 구의 약수이다. 참이야, 거짓이야? 이게 뭐뭐이면 뭐뭐이다 이런 뜻은 이렇게 될 때 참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럼 참이야, 거짓이야? 거짓이지. 그러니까 이렇게 안 되니까 얘는 거짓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집합을 만들어 이렇게 돼야 돼요. 이렇게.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집합에서는 뭐 P, Q 이렇게 대문자로 쓰잖아. 집합일 때. 그치? 이런 건 집합이라고 하고, 소문자로 뭐 조건이라고 그러거든. small p, small q 이런 거는 조건이라고 말해요. 알겠죠? 만약에 뭐 P이면 Q이다 뭐 이런 말이 있어요. 뭐뭐이면 뭐뭐이다. 이게 만약에 참이다. 이게 참이면 그 얘기는 어, P가 Q의 부분집합이라는 뜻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P이면 Q이다가 참이다. 그럼 P가 Q에 쏙 들어간다. 쏙 들어간다는 뜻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조건하고 진리집합. 뭐 용어들을 좀 알아둬야 돼요. 용어가 많이 나와, 명제에서.